재민아, 맛있어요?
박강룡이다.
손질 안 한 거는요? 손질한 거나 안 한 거나 다 똑같아요, 가격은요. 어차피 뼈를 빼지 않기 때문에 무게는 똑같아요. 손질 안 한 걸로 주세요. 예, 졸이시는 건 안 한 게 나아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간장에 졸여 놓으시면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얘가 진짜 노가리예요. 명태예요. 명태. 요거를 코다리처럼 졸여 놓으시면 엄청 맛있어요. 15,000원, 20,000원치. 15,000원 너무 작아요. 이게 800. 요거는 꼬랑지만 자르시면 돼요. 70g 넣었어요.
고량지가 어디야?
요건 노가리 노가리예요.
고량지가 어디예요?
맛있어, 재민아? 하나 우리 사가지고 갈까?
맛있어?
아니야.
그냥 놔둬.
맛있어, 재민아? 어때, 맛이?
가자.
맛있냐고, 재민아? 맛있대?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
잘 먹네.
너무 많이 탔어.
많이 탔지? 난 노가리 맛있겠지.
아, 이거 줘, 그러면. 야.
산 걸 아빠 줘, 그러면.
노가리 맛있겠지.
가자.
맛있다. 나 더 먹고 싶다.
어떤 거? 뭐가 더 먹고 싶은데?
과자.
어? 과자? 과자? 여기 있잖아. 먹으면 되잖아.
하나 더. 주기로 했잖아.
검정색? 그거 맛이 없는 거야.
몇 개 살까요, 형님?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 개 얼마예요?
이거 5,000원입니다.
아, 몇 개 살까요?
두 개만 사면 되지.
두 개?
두 개 드릴까요? 네.
맛있어, 엄마?
하나 넣을까요? 네. 하나. 서비스 넣습니다.
내가 검은 거로 넣었어.
좀 드릴까요?
아, 맛이 없어?
몇 개 한 봉지 5,000원입니다.
바꿔?
하나는 하얀 걸로 바꿨어.
두 봉지 드릴게요.
아, 그랬어?
검은 걸로 같이 드릴까요? 네. 하나 드리고 이것도 하나 드릴게요.
하얀 거로만 받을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바뀌었대.
안녕하세요.
됐어. 가자.
가자, 재민아. 갔지?
가자.